준비했어요. 제가 따로 이제 집에서 녹음했던 건데 그거를 행여에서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이게 수원교구 현재 이제 성남동 성당 보좌로 계신 이현종 토마스 신부님이라고 계시거든요. 제가 <laughs> 너무 좋아하는 <laughs> 정말 러블리한 신부님이세요. <clears throat> 근데 그 신부님이 이제 2019년 서품이시고 젊은 신부님이시죠. 첫 본당에서 이임하실 때 신자들에게 불러주려고 직접 작사 작곡을 하신 노래예요. 근데 이 곡을 저도 듣고 나서는 너무 이제 감동을 받아서 사실 눈물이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신부님한테 이 곡 너무 좋다. 그래서 제가 혹시 불러봐도 되냐라고 이제 여쭤봤고 신부님도 좋다라고 하셔서 이제 녹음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즘 우리 교구 서울대 교구 같은 경우에 또 많은 신부님들이 인사이동을 하셨잖아요.
그렇죠.
이제 곧 하시겠죠.
하시죠. 예, 예.
그래서 어제 주일에 많은 분들이 이제 석별의 정을 나누셨을 텐데 그 본당을 이임하는 신부님이 본당 신자들에게 불러준다라고 생각하고 이 노래 들으시면 참 감동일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그리고 또 우리가 순교자 성월 앞두고 있으니 이 신앙선조들이 처음 하느님을, 예수님을 느꼈을 때 그 첫 마음, 그것도 같이 기억을 하면서 제목이
네. 네네. 첫사랑이라는 곡입니다.
함께 들을 거고요. 보이는 라디오 보시는 분들은 추블리 잠깐 마스크 벗고 립싱크 할 수도 있거든요.
예.
<laughs> 그 순간도 만끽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블리 추준호 예레미야입니다. 첫사랑.
문득 생각이 났어. 이곳에 처음 왔던 날, 서툴고 어설픈 첫걸음, 날 바라보던 그 눈빛 사랑스레 바라봐. 자꾸 생각이 나. 그대와 만남만 손꼽아 기다려. 사랑하면 자꾸만 생각해. 어디 있든 무얼 하든 그대 생각뿐.
다가설 용기 부족한데 먼저 나에게 다가와 밤이 새도 모자랄 만큼 이유 없이 웃어주시는 예쁜 미소가 한없이 설레어요. 심장이 두근거릴 만큼 사랑인 걸까요? 왠지 가슴이 뛰고 떨리는 마음이 사랑이라는 걸. 사랑하기 때문에 전부를 드리고 싶어. 사랑하기 때문에 소중한 걸 주고 싶네. 사랑하기 때문에 마음속 깊이 간직하고 싶네.
우후. 아멘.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라이브 같아요.